우리는 반복학습의 중요성과 기억의 원리를 알 수 있었습니다. 망각을 이기는 것은 반복의 핵심이라는 내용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인간의 기억을 시간이 반비례하는 것에 입각하여 감소하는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영구히 보존하기 위해서 망각곡선의 주기에 따라서 적절한 시점에 적절하게 반복하는 것이 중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공부를 잘하는 단 하나의 방법만 알려달라고 하면은 학습법 전문가들은 대부분 복습을 이야기할 것입니다. 복습만 충실히 한다면은 공부를 못하게 되는 일은 일어나기 어려울 테니까요. 복습이 왜 중요한지를 두뇌의 특성과 관련해서 정리해보면은 우리 두뇌는 외부에서 받아들인 정보, 즉 공부한 내용을 장기 기억 장치로 영구 보관하기 전에 일단 머릿속 해마에 임시로 저장하게 됩니다. 그런데 두뇌는 공부한 내용 이외에도 수없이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해마는 늘 대기 중인 정보로 가득하게 되고 이 정보들 중 일부만 장기기억 창고로 옮겨지고 나머지는 사라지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일단 공부를 해서 대기 상태까지 올려놓은 내용을 나중에 활용할 수 있도록 오래 남기려면은 계속해서 해마에게 이 정보는 중요하니까 제발 장기기억 창고로 옮겨달라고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. 그 신호가 바로 반복학습입니다. 복습의 방법으로는 1분 복습법과 방과후 복습, 그리고 주말 복습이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